안녕하십니까. YBC 뉴스입니다. 내년 4월 15일 치러지는 21대 총선을 앞두고 지역구 예비후보자 등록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임승근 평택갑 국회의원 예비후보는 더불어민주당 평택갑 지역위원장 직무대행을 사퇴하고 지난 20일 국회의원 선거 출마를 공식 선언했습니다. 임승근 전 더불어민주당 평택갑 지역위원장이 제21대 국회의원 선거 평택갑 출마를 공식 선언했습니다. 임승근 전 위원장은 20일 기자회견을 통해 그동안 시민의 삶의 질 개선과 북부지역 균형 발전을 외쳐온 만큼 새로운 변화와 혁신을 책임지겠다며 출마 이유를 밝혔습니다. 임승근 예비후보는 나랏일과 지역일 단 한 가지씩이라도 똑 부러지는 성과를 만들어 시민들에게 박수를 받겠다고 약속했습니다. 그러면서 국민연금의 운용자금 일부를 재원으로 삼아 국공유지를 활용, 신혼부부를 대상으로 20년 장기임대 아파트 공급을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정부는 주식의 약 37.5%라는 과도한 투자를 하고 있는 국민연금의 운용자금 일부를 주거복지 사업에 투자해 재원을 조달하고 필요한 부지는 국가와 지방자치단체가 보유하고 있는 국공유지를 무상 공급하도록 제도를 정비하겠습니다.
또 주차환경 개선 특구 지정 및 지원에 관한 법률을 제정해 도심 주차난을 말끔히 해소하겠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임승근 예비후보는 1961년 평택시 출생으로 현재 대통령 직속 국가균형발전위원회의 국민소통 및 지역협력특별위원을 맡고 있습니다. 임승근 예비후보는 새로운 평택, 새로운 정치를 위해 유권자들과 함께 나아가겠다는 소신을 밝히고 약 4달간의 대장정에 돌입했는데요. 국가균형발전과 지방자치의 가치 실현, 시민과 적극 소통하는 정치 기반 마련에 앞장서 나가기를 바라봅니다. 지금까지 YBC 뉴스 김은수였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지금 평택의 새로운 시대가 열립니다. 문화로 하나되며 평화로 하나되며 대한민국에서 가장 빠르게 도약하는 도시 평택. 혁신적인 일자리와 자연 속 휴식이 공존하는 도시. 행복한 도시. 건강한 도시. 평택이 희망찬 미래를 열어갑니다.